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시간 끌지 않고 순위 먼저 공개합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7위는 USB 충전식 휴대용 손난로입니다. 가격은 13,000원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색상은 티타늄 그레이와 블루, 핑크 색상이 제공됩니다. 이 제품은 손난로뿐만 아니라 보조 배터리의 기능도 가지고 있는데요. 게다가 C타입 포트가 지원되어서 접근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작동 시에 양면 50도의 따뜻한 온도를 유지해주는데요. 따라서 겨울철에도 따뜻한 체온을 유지하기가 좋습니다. 이 제품은 5000mAh의 큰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었습니다. 물론 USB를 통해 충전하여 연속 사용도 가능합니다. 무게는 143g으로 작지만 너무 무겁지도 않은 좋은 무게입니다. 사이즈 또한 여성분들도 한 손에 쥘 수 있는 알맞은 크기이기 때문에 휴대성이 좋습니다. 기본 구성으로 손난로 전용 파우치도 제공해주니 휴대성도 좋겠네요. 6위는 히츠의 4kg 미니 건조기입니다. 가격은 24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겨울철 잘 마르지 않는 빨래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셨나요? 또는 건조기를 놓을 수 없는 환경에 거주하고 있지는 않으시나요? 그럴 때 미니 건조기를 구매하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가정이라면 이 제품이 아주 유용할 것 같은데요. 크기는 가로와 세로 깊이 순서대로 492, 600, 416mm입니다. 다만 미니 건조기는 구매하기 전 아셔야 할 내용들이 있습니다. 사이즈가 작은 미니 제품이기 때문에 일반 의류는 건조가 힘든데요. 따라서 타월이나 속옷, 아이빨래 등을 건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창문으로 열기를 빼내야 하기 때문에 창문과 가까운 곳에 설치하셔야 합니다. 이 점만 잘 알고 계신다면 나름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미니 건조기라 생각이 드네요. 5위는 위닉스의 뽀송 제습기입니다. 가격은 30만원대 후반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제습기 하면 그래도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 위닉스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제습 성능도 꽤나 뛰어나기 때문인데요. 제습기는 여름철에는 가격이 상승하니 겨울에 미리 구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 빨래 말리기에는 제습기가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일일 제습량은 16리터이며 최대 21평까지 커버가 가능합니다. 또한 자동성 해제거 기능과 만수감지 기능, 연속 배수 기능과 타이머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이 제공됩니다. 만약 제습기가 필요하셨다면 가성비와 선호도면에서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위닉스 제습기를 추천드립니다.
4위는 오쿠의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가격은 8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초음파 가습기는 세균 때문에 걱정이 되시지 않나요? 또는 자연기화식 가습기는 청소와 관리가 귀찮아집니다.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가열식 가습기인데요. 물을 직접 가열해서 내풍기 때문에 청결하고 관리도 편리합니다. 다만 소비 전력이 250W로 꽤나 높다는 단점은 있으니 참고하세요. 물탱크 용량은 4.5리터이고 최대 분무량은 300cc입니다. 그리고 연속 가습 시간은 22시간이며 분무구가 2개가 있어서 사방으로 잘 분사됩니다. 간편 세척이 가능하면서 360도 회전이 되고 물없음 알림까지 제공이 되네요. 세척과 위생 걱정 없이 사용하고 싶은 가습기가 있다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3위는 샤오미 미지아의 전기히터입니다. 가격은 10만원대 초중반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샤오미 미지아에서 출시된 베이스보드 전기히터인데요. 영상 설명란에 작은 사이즈의 전기히터도 링크를 달아두었으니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온풍기와는 다른 대류식 순환 방식입니다. 가정에서 사용하기에는 온풍기보다는 대류 방식이 건조해지지 않아서 선호되는데요. 온풍기보다 가열이 빠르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훈훈해지는 것이 장점이라 볼 수 있겠네요. 출력은 2200W로 웬만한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충분한 출력을 가지고 있네요. 샤오미 전용 앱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온도를 조절하고 전원을 켜고 끌 수도 있는데요. 방수 등급은 IPX4 등급으로 생활 방수가 지원됩니다. 마지막으로 자동 온도 조절 모드가 지원되고 스마트 제어로 과열 시에는 자동으로 멈춰주네요. 비록 아쉬운 점은 바로 높은 출력으로 인한 전기세입니다. 다만 도시가스와 전기히터를 적절하게 잘 사용한다면 관리비를 아낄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쿠쿠의 공기청정기입니다. 가격은 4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최근 가정에서 공기청정기를 하나만 두려 하지 않고 각 방마다 구매하려는 경향이 있는데요. 미세먼지부터 코로나까지 호흡기에 대한 관심이 계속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공기청정기를 집에 두면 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개할 쿠쿠 공기청정기는 가성비가 최근 인터넷 기사로 나올 정도로 이슈가 되었습니다. 울트라 12000은 초미세먼지와 탈취 필터를 탑재한 34평형 대용량 제품인데요. 그럼에도 현재 할인가로 40만원대에 판매되고 있으니 가성비 좋은 공기청정기라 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어떤 점이 좋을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은 화이트톤의 심플한 디자인이고 호불호가 갈리지 않도록 깔끔하게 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제품명 울트라 12000에서 알 수 있듯이 12,250개의 에어홀이 적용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수많은 구멍들이 360도 전체에서 먼지를 빨아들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제품 아래에 4개의 바퀴가 달려있어서 좌우 앞뒤 이동이 편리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상단의 디스플레이를 살펴볼 건데요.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제공됩니다. 따라서 디스플레이의 색상을 통해 미세먼지의 좋고 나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기청정기의 핵심인 필터입니다. 이 부분은 가장 꼼꼼하게 확인해야 하는데요. 이 제품은 99% 미세먼지의 제거 성능을 가진 원단의 집진 필터입니다. 집진 필터는 물 청소가 가능하고 경제적인 면에 있어 장점을 가진 필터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4중 필터가 제공되는데요. 안쪽에는 PM0.3까지 잡아주는 초미세먼지 집진 필터와 탈취 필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30평 미만 실내에서 사용하기 적합한 공기청정기입니다. 제품의 장점은 동등 제품의 크기 대비 더 넓은 공기청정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40만원대의 경쟁력 있는 가격만으로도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또한 국내 쿠쿠전자에서 국내 AS가 잘 된다는 점도 장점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2위는 베이스어스의 6리터 미니 냉장고입니다. 가격은 약 56,000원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용량은 6리터로 330ml 캔이 최대 12개까지 들어가는데요. 그리고 전력은 38W입니다. 음료수나 와인 냉장고로도 좋지만 화장품 냉장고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여성분이 사용하기 좋고 반대로 여성분께 선물하기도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차량용 시거잭이 제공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차박이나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차량에서도 활용할 수 있겠네요. 가정이나 사무실 그리고 차량에서 미니 냉장고가 하나 필요했다면 추천드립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샤오미 다용도 전기담요입니다. 가격은 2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이 제품은 깔고 자는 전기장판이 아니고 덮고 자는 전기담요입니다. 따라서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인데요. 콘센트에서 전원을 받아서 열선을 통해 열기를 전해주는 방식입니다.
또한 안전을 위해 몇 가지 안전장치를 탑재했는데요. 3중 열선 보호기술을 탑재하고 과열 시에는 자동 가열을 중지하는 장치도 지원되네요. 6단계의 세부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3분 만에 빠르게 데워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물 세탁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무엇보다 가볍기 때문에 하나 사용하시면 아주 만족스러울 것 같네요. 이 제품 사용해보시면 고가의 오리털 이불보다 따뜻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시기 바라며 구독을 누르면 다양한 할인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